자, 내림굿 받은 지 1년 정도 돼가는데 굿을 반드시 해야 되느냐, 굿을 또 해야 되느냐, 다시 해야 되느냐, 이런 의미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대부분의 선생님들이 1년에 한 번씩은 굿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또 그렇게들 행하실 거예요. 근데 저는 반드시 1년이라는 시간을 정해놓지는 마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도 처음에 무당이 됐을 때 대부분의 선생님들이 첫 내림굿 받은 그날을 머릿속으로 기억을 하고 해마다 그날이 되면은 꼭 생일잔치 한다 뭐 이렇게 내가 무당으로 다시 태어난 날이기 때문에 생일잔치 해드린다, 신령님 대접을 해드린다 하는 의미로 1년에 한 번씩 굿을 반드시 해야 되는 것이 의무인 것처럼 교육을 받았고 또 선생님들이 그렇게 했어요. 그런데 제가 해보니까 그때쯤 되면은 거의 한 두 달 전부터 몸이 아파오더라고, 몸이. 그래서 저는 단 두 번 정도를 그렇게 하다가 그 이후부터는 아, 이거 정해놓으면 안 되겠구나, 정해놓으면 안 되겠구나. 그래서 저는 그 날짜를 잊어버리기로 했어요. 잊어버려요. 지금도 사실 대충 기억은 나는데 아주 굉장히 추웠던 제가 1월쯤으로 했어요. 1월쯤으로. 근데 정확하게 기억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1년이라는 시간이 아니고 때에 따라서 여러분이 좋은 의미로는 내가 한 달만 해도 몇 천만 원을 벌었어. 그럼 한 달만 해도 해드릴 수 있는 거예요. 또 6개월 만에 그래도 내가 먹고 쓰고 그래도 굿할 정도 돈이 남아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1년을 해도 2년을 해도 먹고 살기도 힘들고 돈 없는데 어떻게 해. 그럼 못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럴 때는 내가 1년이든 6개월이든 3년이든 내가 해도 해도 손님도 안 들고 뭣도 안 되고 내가 돈벌이도 안 되고 밥 먹고 살기, 그러면 오히려 그때는 저는 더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오히려 손님이 많고 일이 많고 돈이 잘 벌리면은 뭐 한번 건너도 뭐 이분들이 뭐 서운하면은 나한테 손님 넣어주겠어요? 이분들이 할 일이 없으면 손님 넣어주겠어? 이분들이 나한테 서운하면 손님 넣어주겠어요? 그런데 그래도 손님 있고 일 많고 잘 벌리고 잘 나가면은 잘 안 하려고 해요. 그런데 또 생각하기 나름에 따라서 내가 잘 벌리고 잘 먹고 잘 살고 돈 잘 벌고 하면은 남는 거 갖고 내가 무당에 신령님 대접하는 거 이외에 뭐 할 일이 있어. 내가 초하루에 보름에 음식 한번 사다 올리고 1년에 한 번, 2년에 한 번 내가 6개월에 한 번 내가 내 할머니 내 할아버지 보약 차리고 밥 해드리는데 그건 안 될 거 없잖아요. 다만 어떻게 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냐라고 볼 때 반드시 1년이다를 정하지 마시고 손님 많고 일 많고 돈 잘 벌어서 여유 있고 남으면은 한 달에도 하세요. 두 달에도 하세요. 석 달에도 하세요. 근데 오히려 손님이 한 달만 없다, 두 달만 없다, 석 달만 없다, 이렇게 손님이 딱 끊겼다, 내가 답답하다 하면 그때 하시라는 거예요. 반드시 1년이다, 2년이다, 6개월이다, 한 달이다 정하지 마시고 잘 불려서 잘 불리면 감사 헌금을 드리고 못 불리고 어렵고 힘들면은 신령님 보약해드리는 마음으로 하시라는 거예요. 그때 예전에 우리 때는 선생님들이 1년이면은 불릴굿, 2년이면 솟을굿을 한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불릴굿을 한다고 불려가지 않아요. 솟을굿을 한다고 솟아나지 않아요. 무당은 역시 내가 굿을 왜 하느냐를 생각해 보셔야 돼. 내가 내림굿도 왜 했을까요? 내림굿을 여러분이 왜 했을까? 분명히 선생님들이 신은 다 와 있다고 해서, 그럼 내가 무당이 다 와 있는데 굿을 내가 왜 해? 그럼 내 몸 안에 있는 내 신령님이 어떤 분이고 어떤 신이 내 몸 안에 있는 확인 과정이라고, 확인. 그래서 그 신과 나와 우리 무당말로 합의를 받자는 건데, 그분들이 분명히 천신지 조상신지 내가 느껴요, 알아요. 천신은 안 온다는 것도 알고 조상신으로 할머니, 할아버지, 동자, 애기씨가 있다는 것도 알아. 근데 그분들이 진짜로 친할머니냐, 외할머니냐, 증조냐, 고조냐, 이모냐, 고모냐, 외삼촌이냐, 친삼촌이냐, 애기씨가 아빠 형제냐, 엄마 형제냐, 할아버지 형제냐, 이걸 우리가 밝히자는 것이 내림굿이란 말이에요. 근데 내림굿 날 이걸 제대로 못했으면은 지금 1년이 아니라 6개월이 됐어도 내가 그것을 다시 한번 해보는 것은 가장 좋은 일이다. 그리고 제가 30년을 무당을 넘게 하다 보니까 그래도 내가 내 신령님, 내 할아버지들 상처를 줄 때가 나로서는 가장 뿌듯한 때더라. 물론 그러려면은 경제적인 여유가 뒷받침이 돼서 할 때가 가장 좋겠죠. 그런데 오히려 경제적인 여유가 없고 내가 지금 답답하고 힘들 때, 그럴 때 굿을 하는 것이 가장 효과도 좋고 내가 앞으로 죽을 날까지는 무당을 해야 되는 건데 계속 무당이라는 직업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데 한 달 답답해, 두 달 답답해, 석 달 답답해 하다 보면 이것이 1년이 갈 수도 있고 2년이 갈 수도 있고 3년, 10년이 갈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 내 나머지 삶의 인생을 이렇게 답답한 상태로 갈 거냐. 내가 어떤 장마이든 어느 분이든 내가 보약을 잡숴주고 보약을 해드리고 내가 신령님들을 정확하게 합의받아서 내가 진짜 제대로 잘 불려가는 무당으로 갈 거냐. 그 선택은 어쨌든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규정에 의해서, 강요에 의해서, 강박에 의해서 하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어떤 생각을 하냐. 내가 잘 불려서 감사해서 감사헌금 내는 마음으로 굿을 할 거냐. 내가 지금 어렵고 힘들고 두렵고 답답해서 금전줄이 말라서 씨가 말라서 과부 쨍빼 달라빼을 내야 되지만 그래도 내가 내 할머니 내 할아버지 보약을 먹이는 의미로 할 거냐. 그 두 가지 경우를 다 통틀어 놓고 보더라도 선생님들을 많이 초빙하고 유명한 선생님들을 모셔다가 비싼 굿당에서 화려한 음식만 차려놓고 퍼포먼스 연기를 해가지고는 오히려 안 하니만 못하고 역효과가 나더라. 잘 불리던 사람도 그렇게 진적이라는 의미로 해놓고 나면은 오히려 막히고 답답하더라. 그리고 정말로 힘들고 어렵고 빚에 빚을 내서 다시 진적을 했는데 그것이 선생님들이 주관해서 춤추고 노래하는 걸로 끝나면은 더 답답해지고 나는 숨통마저 끊어질 듯 말 듯한 상태가 되더라. 내가 잘 불리는 사람이든 지금 답답하고 어렵고 힘든 사람이든 무당이라면은 내가 내 몸으로 내 조상님을 직접 놀아보는 내 조상 가리를 해줄 수 있는 선생님하고 굿을 해야지 그것은 효과가 있더라. 그것은 한 달에 하든 두 달에 하든 석 달에 하든 1년에 하든 2년에 하든 3년에 하든 그것은 여러분의 선택이고 반드시 해야 된다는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무당은 그래도 내가 내 신령님 굿해주는 거 이상 더 나 스스로도 원하고 바라는 게 없어요. 그리고 그 시간이 제일 행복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했을 때 나는 분명히 또 다른 모습으로 업그레이드 된 상태에 점도 훨씬 더 잘 봐지게 되고 내가 손님도 훨씬 더 편안하고 그거 이전에 나 스스로 내 마음의 가슴이 뻥 뚫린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집안의 모든 형제 자매 가족들도 편안해진다는 거예요. 아무튼 굿이라는 것은 정해놓고 하는 것은 아니고 내가 어떠한 목적과 어떤 필요에 의해서 내가 굿을 하느냐. 결론은 거기에는 금전적인 것이 뒷받침이 돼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 상황을 고려해 보시고 하시되 선생님들에게 춤추고 노래하고 맡겨서는 그것은 안 하니만 못하다. 반드시 여러분 스스로 처음부터 끝까지 1시간을 하든 10시간을 하든 1박 2일 하든 2박 3일을 하든 내가 나 스스로 내 조상님을 직접 다 놀아볼 수 있는, 근데 그것이 정상적으로 진행되면은 최소한 4, 5시간, 6, 7시간 그 이상은 되지 않더라. 그래서 무리하게 1박 2일, 2박 3일 하는 것도 필요 없고, 피리약사 불러가지고 괜히 헛돈 들이는 거 필요 없고, 여기저기 너무 화려하게 하는 것도 필요 없는 상태에서 여러분 형편에 맞는 정도로 하시되 반드시 내가 조상가리를 정확하게 잡을 수 있는 분한테 하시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굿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